가야 힐스테이트 모델하우스 분양 정보. 오늘은 부산 진구 초역세권에 공급되는 일군 브랜드 아파트 소식인데요. 청약 일정과 장단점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시공사는 더 말할 필요 없는 국내 최정상급 건설기업인데요. 브랜드 평판에서는 육 년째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항상 높은 국내 건설사 도급 순위를 유지하는 일군 브랜드입니다. 이번 공급은 구월 십구일에 모집 공고를 발표했으며 견본주택 오픈은 이십육일이며 청약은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일일까지이고 당첨자 발표는 시월 십사일에서 십오일까지인데요. 당첨자 서류 접수는 시월 십칠일에서 십구일까지 받으며 정당 계약은 시월 이십팔일에 진행합니다. 청약에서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시월 삼십일에 예비 당첨자 추첨이 있기에 한 번 더 기회를 노려볼 수 있습니다. 소재지는 부산시 부산진구 백구십칠 번지 일대인데요. 일에서 이 단지로 구분돼 있으며 총 사백팔십칠 세대를 공급하게 됩니다. 지하 육 층부터 최고 삼십육 층 높이로 총 사 개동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주차 대수는 통틀어 오백팔십사 대인데요. 넉넉한 주차면 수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준비된 타입은 칠십육 에이와 팔십사 에이에서 이까지 총 여섯 가지 타입인데요. 중소형 평형대로 실용성 높은 평면을 제공하게 됩니다. 지하철 이 호선 동의대역 초역세권으로 쉽게 말해 롯데캐슬과 반도 유보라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주변에는 재개발 지역이 많아 새로운 주거 입지로 각광을 받게 됩니다. 뛰어난 교통 환경이 장점인데요. 넓은 가야대로와 백양터널, 수정터널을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로 동서남북 사통팔달한 교통 환경이 장점입니다. 특히 지하철과 가야대로의 비알티 버스 노선이 운행 중이기에 매우 편리한데요. 차량이 없어도 출퇴근에 전혀 지장이 없는 쾌적한 교통 환경이 자랑입니다. 특히나 많은 개발 호재를 품고 있는데요. 해양수산부 이전지는 차량으로 십 분대 거리이며 북항 개발과 문현금융단지의 직주 여건이 뛰어나다 할 수 있는 여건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우수한 학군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녀 중에 과학고나 영재고를 염두에 둔 세대라면 딱 적당한 거리에서 등하교가 가능한 최적의 입지가 장점입니다. 지하철로 삼 코스만 이동하면 서면인데요. 서면 생활권은 문화, 생활, 쇼핑 등 다채로운 인프라를 충족하고 있으며 광범위한 규모의 학원가도 있기에 무척 이용하기 편리한 위치입니다. 특히 확정된 범천 차량기지 이전과 가야 차량기지 철도 노선 지하화 사업이 진행되는데요. 두 곳의 차량기지가 떠난 이전 적지에는 초대형 규모의 새로운 신도시가 생기기에 매우 높은 미래 가치도 겸비하게 됩니다. 커뮤니티에는 골프존과 피트니스존이 운영되며 도서관과 독서실도 제공되는데요. 남녀가 구분되어 운영되는 독서실도 있기에 자녀가 있는 세대에 좋을 듯합니다. 단지 내에 어린이집을 설계하였으며 대형 어린이 놀이터도 제공되는데요. 입구에 별도의 근린 상가동이 위치하며 입주민의 편리한 생활을 도모하게 됩니다. 공급 금액은 팔십사 타입 기준 팔억대이며 중도금은 무이자로 진행되는데요. 계약금은 오 퍼센트이며 잔금이 삼십오 퍼센트 구성됩니다. 이번 청약에는 아이맘 부산 플랜의 혜택을 입을 수도 있는데요. 총금액에서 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다자녀 칠십사 가구, 신혼부부 사십구 가구 등 총 백이십삼 세대가 준비되어 있으며 모든 타입에서 골고루 배분되었는데요. 평당가로 계산하면 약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만 원대로 준비되었습니다.